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점 매수 영철입니다. 5월 20일 2시 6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실시간으로 찍고 있습니다. 우리 나우로보틱스 주주님들, 와, 오늘 또다시 신고가 돌파하면서 지금 25% 막 왔다 갔다 거리는데 우리 주주님들 수익 너무 축하드려요. 지금 계좌 아주 빨간불이실 텐데 오늘 나우로보틱스가 인천에 88억으로 공장 및 토지를 매입하면서 매출 및 자산가치 상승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는 형식으로 이제 오늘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 과연 이렇게 또다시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주는 우리는 세력을 알아야 우리가 추후에 비싸게 팔 수 있잖아요. 우리는 얘네 물량을 다 알 필요가 있습니다, 주주님들. 그래서 이 영철이가 나우로보틱스 어떤 세력이 이렇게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추후에 어떻게 추가적으로 주가가 흘러가야 또다시 추가 상승이 나올지도 제가 오늘 완벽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제 영상 시작부터 끝까지 집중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오늘 처음 보신 분들 제 영상 진도를 맞추기 위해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과 저 밑에 보이시죠? 바로 이때 완전 상승 초입 때 제가 매수 추천드려서 무려 84%를 먹고 있습니다. 근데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진짜 영철아 네가 구독자님들에게 바로 이때 5월 9일에 매수 추천드려서 이렇게 84%를 먹고 있는지 증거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앞으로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서 꾸준히 봐주실 거잖아요. 여기 보시면 25년 5월 9일 제가 나우로보틱스 매수 추천드렸습니다. 세계 최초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키움증권 창구에서 엄청나게 매수가 들어온 거 보이시죠? 5월 8일에. 근데 이때 음봉이 터진, 거래량도 많이 터진 굉장히 안 좋은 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생각보다 매도량이 많이 안 나온 거를 체크를 하면서 또다시 다른 창구에서도 매수해주는 걸 보면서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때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이런 근거가 있어야 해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이 키움증권 창구가 우리 나우로보틱스 주포다. 얘네만 따라가면은 우리는 아주 높은 곳에서 매도를 할 수 있다. 제가 이렇게 앞전 영상에서도 누누이 강조드렸어요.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상한가 근처까지 만들어준 세력이 과연 키움증권인지 체크해봐야죠, 주주님들. 여기 보시면 딱 보이시죠? 키움증권에서 오늘 16만 6천 주 매수한 거 봐보세요, 주주님들. 요런 걸 무조건 아셔야 돼, 주주님들. 그리고 주주님들 여기 보시면 5월 14일, 5월 15일 보이실까요? 바로 이때요. 제가 이때 영상에서도 제가 매수 타점을 드렸다면 우리 주주님들 믿으시겠습니까? 여기 보시면 5월 15일에 제가 영상을 찍어둔 게 있어요. 한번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한번 천천히 한 번만 들어주세요. 자, 우리 나우로보틱스 보시면 오늘 조정이 나오고 지금 지지가 되는 거 보이시죠? 반드시 여기를 지지해야 돼요. 왜 지지해야 되냐면 상승 파동이 여기가 바로 맥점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우리 나우로보틱스는 이렇게 해서 여기를 24,000원대를 지지하고 또 24,000원을 돌파하면서 앞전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25,400원 라인, 25,500원 라인을 확실히 뚫어주면서 이렇게 신고가 달성을 할 겁니다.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티맵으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방향성을 이렇게 영상에서도 여기가 타점이면은 만약에 우리 주주님들 여기서 매수를 하셨더라면도 단기간에 이렇게 16%, 와, 제가 우리 주주님들에게 영상에서 항상 타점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제 영상을 보시고 아마 매수하셨던 분들은 이날 수익을 나셨을 것 같아요. 이때 조회수가 198회입니다. 보이시죠? 주주님들 여기 198회. 제가 또 이렇게 타점이 나올 때마다 여기 보시면 5월 20날 11시 54분 보이실까요? 주주님들? 여기 11시 54분. 제가 이렇게 나우로보틱스 타점이 나올 때마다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에다가 무료로 언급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영철이가 왜 11시 54분에 매수 타점을 드렸는지 한번 우리는 근거가 있어야 무조건 주주님들 그래야 믿어주시잖아요. 주주님들, 제가 방금 영상에서 바로 여기 23,000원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여기를 지켜주고 바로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때부터 상승이 나왔잖아요. 그리고 신고가도 뚫어줬습니다. 근데 우리 세력들 이때 돌파 매매하는 사람들 다 탔을 거 아니에요. 관심 없던 나우로보틱스, 그리고 천하제일 단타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때. 그러면 이때 단타하는 사람 다 타고 바로 우리 세력들 꼬리를 만들어주면서 무려 여기까지 하락을 무려 몇 퍼센트? 27%를 하락을 줍니다. 주주님들 엄청나죠? 근데 왜 제가 11시 50분쯤에 매수 타점을 드렸냐? 자, 보시면 상승 조정 영철이가 제일 중요하다는 라인 여기에요. 근데 신고가 뚫고 지지를 했지만 실패를 합니다. 실패를 해서 하락을 하더니 다시 한번 올라타줬습니다. 그럼 여기가 맥점입니다. 보이시죠? 여기가 맥점입니다. 주주님들 거래량 팍팍 터질 때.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제가 매수 타점 드려서 지금 약 10% 이상 수익을 드시고 있습니다. 정확히 몇 프로인지 볼게요. 무려 20% 하락, 약 20%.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나우로보틱스 타점이 나올 때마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리 구독자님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글을 올려주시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도 나우로보틱스 이제 매도 사인 드리면 이런 식으로 아마 수익 인증글 올라올 겁니다. 우리는 키움증권 세력과 메인이 있으면은 서브도 있잖아요. 서브 세력이 매도를 할 때 우리는 같이 던져야 해요. 저는 그럴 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도 사인 드려서 이렇게 수익 인증글 올라올 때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늘 나우로보틱스 프로그램 매수 보이시죠? 오늘 100, 1000, 억, 10억, 12억 9,800만 원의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와, 엄청나죠 주주님들.
영철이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으로 호가창 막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뭐 28,000주, 28,100원에서 매도량 엄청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제가 이렇게 계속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오늘은 어떤 세력들이 많이 매수를 했는지도 시간대별로 제가 계속 체크하고 있어요. 뭐 2시 16분, 2시 18분 이때 뭐 2만 주 들어왔다가 또 26,000주 매도되고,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시간대 한국투자증권에서 8,000주 들어왔다가 4,000주 나갔다가 이런 식으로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하기 때문에 이렇게 타점이 나올 때마다 매수 추천을 드리고 또 세력의 고점 부분에서도 매도 사인을 드리기 때문에 남들보다 조금 내가 나우로보틱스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를 하거나 아니면 아직 나는 나우로보틱스를 매수를 하고 싶은데 정확한 타점을 잘 모르겠다. 세력이 눌림목에서 주가 올라갔다 이 눌림목에서 지지가 되고 이런 포인트에서 나는 조금 더 한호가라도 매수를 조금 싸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 타점을 넣어 드릴게요. 무료로. 여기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어떻게 오시냐면 여기 보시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문자 오면은 클릭만 하시면 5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게 뭐다? 죽어도 무료예요. 죽어도 무료. 무조건 무료. 돈 안 받습니다. 무료로 제가 타점을 무조건 알려드리고 또 이 키움증권 세력과 서브 주포가 던질 때도 제가 완벽히 매도 사인을 드릴 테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무료 강의방 오셔가지고 영철이가 하는 말 이렇게 포인트를 잘 잡으셔가지고 우리 한번 아주 비싼 곳에서 매도를 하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주주님들 나우로보틱스 오늘 상한가를 찍었습니다. 29,100원에 2시에 찍었습니다. 아, 근데 조금 아쉬워요. 원래 이렇게 강한 종목은 바로 상한가에 들어가서 말아서 이렇게 딱 진입해야 되는데 음봉 보이시죠? 그럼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가 상한가를 너무 많이 해봐서 얘네들의 패턴을 잘 알거든요. 근데 보통 강한 상한가 종목은 바로 지금 이미 들어가 있어야 돼. 근데 지금 조정을 좀 주잖아요. 왜냐? 얘네들이 차익 실현을 하려고 키움증권 애들이 아니면 투자증권, 뭐 미래에셋, NH투자, 삼성에서 차익 실현을 하려고 이렇게 꼬시는 거예요. 꼬시는 거. 그리고 주주님들 오늘 수급이 어디로 쏠리냐면 정말 요즘에 신규주가 엄청나게 쏠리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나우로보틱스도 신규주잖아요. 근데 지금 오늘도 이렇게 신규주에서 100, 1000억, 10억, 100억, 1000억, 6,600억 원이 터지고 있습니다. 와, 거래대금만 미쳤죠. 여기도 보시면 우리 주주님들 앞전에 이렇게 김문수 관련주 완전히 바닥 마이너스 뭐 20%였는데 오늘 완전히 막 다 올라온 거 보이시죠? 제가 이런 것도 다 무료 추천주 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여기 보시면 이재명 관련주도 오늘 상승 많이 나와주고 있고 오늘 이렇게 로봇 관련주도 어느 정도 상승폭 보여주지만 우리 나우로보틱스를 따라갈 수가 없죠.
일단 주주님들 이렇게 원전 관련주도 관심을 가져야 돼요. 보시죠. 제가 앞전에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 바로 이때입니다. 주주님들 요때 제가 매수 추천드렸어요. 우리 주주님들 로봇 관련주도 굉장히 좋지만은 우리 요즘에 주도주도 한번 관심을 가져야 돼요. 여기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 보이시죠? 제가 앞전에 29,500원에 매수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의미 있는 상승이 나오고 조정을 주고 여기서 가려고 하지만 우리 세력들 한 번 더 이렇게 털어주고 다시 한번 올라와주고 앞전에 신고가를 확 뚫고 같은 느낌이잖아요. 근데 우리 세력들 한 번 더 이렇게 뺍니다. 그리고 다시 올라올 때 바로 이때가 맥점입니다. 주주님들. 요때 제가 매수 추천드렸어요. 강력하게 29,500원에. 29,500원에 매수를 했다면은 지금 무려 8일 만에 27%, 28% 보이시죠? 주주님들. 27, 28%. 8일 만에 이렇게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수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항상 이렇게 원전 관련주도 분명히 챙겨야 할 부분이라서 여기 보시면 최근 날짜를 보셔야 돼요. 주주님. 여기 보면 두산 에너빌리티 43% 도와드리고 30% 도와드리고 이분은 2,300만원 벌어가시고 28%. 와, 크다 커. 여기도 보시면 5월 16일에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도 23% 수익 도와드리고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분할 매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주님들. 제가 이렇게 무료 타점을 드리니까요. 우리 주주님들 아직도 제 영상 보시고 안 들어오신 분들 여기 보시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옆에다가 영철을 적어도 좋아요. 영철. 그럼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그럼 주주님들 문자로 만약에 입장 링크가 오잖아요. 그거 클릭을 하시면 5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무조건 무료다. 무조건 무료. 그렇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란가 아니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태양광 에너지 지금 마이너스 엄청나잖아요. 우리는 눌림목 공략을 하자는 거죠. 그리고 앞전에 우리 이재명 우리 대선 토론 주주님들 영상 다 보셨죠? 토론하는 거. 이재명이 엄청나게 AI만 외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가 확률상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다면 AI 관련주 날라갑니다. 근데 이런 부분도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고 어떤 세력이 물량을 굉장히 많이 매수해서 그 주가를 끌어올리는지도 완벽히 파악해야 주주님들이 단기간에 수익을 날 수 있는 거지, 무작정 떨어졌다고 사면은 시간과 기간이 엄청나게 길어집니다. 반드시 단기간에 세력들이 매수를 엄청나게 많이 하는 종목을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무료 타점 나올 때마다 다 도와드릴게요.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주주님들 이렇게 영상 찍을 때 아까 전에 여기 지켜주더니 오늘 지금 또 깨져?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또 실시간으로 2시 41분 실시간으로 찍고 있습니다. 주주님들 이렇게 물량도 계속 체크하고 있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바로 이때 매수 추천 드렸는데 오늘도 드렸는데 영철이가 추후에 비싼 곳에서 혼자 팔겠습니까? 의리가 있지 않습니까, 주주님들. 주주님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진짜 이 영철이가 이렇게 저점에서도 잡았는데 고점에 또 못 알겠습니까? 딱 알죠, 저는. 그리고 일단 오늘 만약에 상한가를 진입하지 못한다면은 조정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왜냐면 오늘 상따 한다고 막 개미들 많이 탔을 거 아니에요. 상따. 걔네들 한번 털고 가야죠, 주주님들. 그래서 아직 매수를 안 하시고 아니면 지켜보고 있거나 아니면 내가 저점에 잘 잡았는데 너무 소액으로 들어갔어. 근데 난 조금 비중을 좀 더 싣고 싶어. 왜냐면 우리 나우로보틱스가 더 올라갈 것 같으니까. 제가 이런 부분도 타점을 무료로 안내해 드리니까요. 주주님들 여기 오셔가지고 제가 타점을 받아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드시 우리 얘네들의 물량을 다 체크해야 합니다. 주주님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내가 나우로보틱스 누구보다 빠른 언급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 언급, 제가 이렇게 실시간 영상 찍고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010-8346-2138 문자로 숫자 5 옆에다 영철 적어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주주님도 오늘 일단은 상한가 말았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네요, 진짜로. 그래서 내일 또 추가 상승이 나왔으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주주님도 오늘 다 축하드리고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